2010년 9월 10일 대전 처음 영화관에서 나왔을 때 슬픔밖에 떠나지 않습니다. 권위적이고 카리스마 있는 리더에서 뒤에서 도와주는 리더의 모습. 이전엔 많은 것들을 부정적으로 인식했지만 제 환경에 대해 감사하고 삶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을 진정으로 사랑하셨기에 웃음을 끝까지 잃지 않았던 이태석 신부님의 모습이 저뿐만 아니라 모두의 마음을 울립니다. 신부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Just when it seems as though this life's too hard to bear, search deep inside your heart and know that someone cares. Whatever the cost, no matter how high, together with love we'll dry your eyes. We will be there for you, no matter what. I gotta be me. 내가 할 수 있는 걸 보여주고 말 거야. Oh, oh, oh.
나에게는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나에게 너 내 외롭던 지난 시간을 환하게 비춰주던 햇살이 되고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아무것도 아냐 웃어버린 즐거운 세상이야. 눈물은 뚝뚝 그만 내가 꼭 안아줄게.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Free hug. Free hug. 오케이. 아니야 웃어버리면 즐거운 세상이야. 눈물은 뚝뚝 그만 내가 꼭 안아 널 내가 꼭 안아 내가 꼭 안아 꼭 안아줄게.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방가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아침에 눈 뜨면 마을 앞 공터에 모여 매일 만나는 내 친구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십자가 앞에 꿇어 주께 굴었네. 주님 말씀하셨지. 사랑 사랑 사랑하지 서로 사랑하라고.
한번 생각해요. 참 너무 슬플 것 같았었는데 와보니까 아프리카에서 저렇게 와가지고 정말 하는 걸 보니까 정말 우리 아들이 살아있는 것 같고 우리 아들들이 하는 것 같고 너무 기쁘고 글쎄요, 열심히 배워서 이태석 신부님 본따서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통역관 반드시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좋아, 나는 좋아, 정든님이 나는 좋아요. 그대가 날 보고 해명, 하지만 그대 밖에서 나는 맘 어쩌나.
아리아리랑 고개 12고개 십리도 못 가서 돌아올 줄 알았던 그리운 내님은 돌아올 줄 모르네.
연애는 남 독하고 괴팍스런 남자, 술 먹고 담배 피는 그런 품격 없는 남자, 밤만 되면 남편에게 바가지 긁는 여자, 그런 재수 없는 여자 가는 여자들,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리는 여자들, 그런 우리들. 에이, 보기 싫어, 정말 미워. 그래도 에이, 내가 너 에이, 지금부터 완전 바로 가만다. 우린 쫄리 스타일, 쫄리 스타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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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에, 쫄리 암조. 우린 쫄리 스타일, 에, 쫄리 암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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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린 쫄리 스타일, 쫄리 암조. 우린 쫄리 스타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Good. Yeah. Wonderful. That was cool.
Thank you.
Hey. Good, good.
Thank you.
That was good.
나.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행복해. 다시. 인형 같아.
사진 한 장 찍으세요.